움직이지 말라니까 또 어디가 그대로 있으라니까요. 잠깐만.
자, 한 마리 또 뚜껑이로 한 마리 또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무게가 좀 묵직합니다. 히트. 자, 젖갑 올라옵니다. 아이고, 달걀, 달걀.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오늘 첫갑 성공했습니다. <laughs> 너무 작은데? 아이씨, 아, 먹물까지 쌌어. 아, 먹물을 쏘고 가네, 먹물을 쏘고. 가비가 아직 사이즈가 많이 작네요. 자, 두 번째 갑오징어. 이것도 작네요. 자, 두 번째가 왔습니다. 자, 어, 가비가 잘 나오네요. <clears throat> 오늘 목표는 한 삼십 수 잡고 왔습니다. 삼십 수. 아직 초반이라 감도 아직 모르겠고 삼십 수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바로 세 번째. 자, 세 번째가 역시 달걀.
물 조금씩만 끄세요.
안녕하세요. 청량바다낚시입니다. 오늘 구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어, 물때는 팔물이고요. 어, 저번 주까지 쭈꾸미 낚시를 나왔고, 이제 첫 갑이 시즌에 돼서 첫 갑이 출조를 나왔습니다. 어, 오천항에 블루호를 타고, 어, 일단 첫 포인트 한번 찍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작했는데 시작하자마자 그렇게 가기가 한두 마리씩 올라와주고 있네요. 오늘 목표 마리수는 아직 손에 안 익어서 한 삼십 마리 잡고 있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자, 오늘 채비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제 사이트에도 있고, 어, 생활낚시강님 사이트에도 있는데, 어, 알자르타 따까르쌤이라는, 어, 채비법으로 직결 채비를 했고요. 홍돌은 십사 호 야광 아니고 검정색 홍돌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지줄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줬는데, 일단 첫 에기는, 어, 에이제이 내추럴한 생이 잘 먹는다 그래서 일단 에이제이를 시작을 하고 있고요. 일단 시작이 꽤 나쁘진 않습니다. 한 세 마리 지금 일단 잡았고, 어, 이대로 가면은 목표는 금방 채울 수 있을 것 같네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 파란색 계열에 좀 물어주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아싸, 내리자마자 입질. 자, 에이제이, 에이제이 또 한 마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한 마리 또 끄퍼기로 한 마리 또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무게가 좀 묵직합니다. 자, 올라와라. 이야, 사이즈 괜찮아. 정말 꼭 잡고 있네, 애기를. 어. 오! 예, 고마워. 물만 싸줘서. 아씨. 자, 열 마리째. 이제 스무 마리만 잡으면 목표 마리수 채웁니다. 삼십 마리. 언제나 배에서 먹는 라면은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당구장에서 먹는 짜장면하고 느낌이 비슷하네요. 히트. 어, 괜찮은데요?
어, 이거 오징어 많네. 아, 사진 찍으러 가야 되는데. 뭐야, 기다려, 기다려.
자, 자, 한 장 또 나왔습니다.
빠졌네, 빠졌어. 돌려, 쭉 돌려. 어, 막, 지금 잡고 있냐? 어? 지금 잡고 있어?
그렇지. 끄퍼기. 이번에도 끄퍼기로 잡았습니다. 자, 스무 마리째 갑오징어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자, 이십 마리째입니다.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아, 이번에는 무게감으로 잡았습니다. 무게감으로. 딴 데 보고 있다가, 오, 묵직하네. 이 사이즈 괜찮습니다. 오랜만에. 어우, 괜찮은 사이즈 하나 올라왔어요. 으짜. 아이고, 아까라. 다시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다시 물어. 자, 놓쳤는데 다시 내렸습니다. 그렇지. 다시 공격했어요. 한번 빠지면 빨리빨리 다시 내려보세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공격합니다. 짜잔. 자, 또 왔습니다. 피딩. 어우, 여기 사이즈 좋아. 우샤. 자, 또 한 마리. 자, 열심히 열심히. 아싸. 쭈꾸미 같은데,
죽었나 보네.
쭈꾸미 같은데. 어, 갑이다. <laughs> 우와, 오늘 나보다 조그만 갑이 잡은 사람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최연소가, 와, 여기 태어난 지, 태어난 지 이제 한 삼 일밖에 안 된 것 같아. 어. 자, 가서 엄마 데리고 와. 자, 카운트는 하고 삼십 마리.
자, 잡았어. 아, 긴가민가 하다가 챔질이 엉성하게 들어갔습니다. 어, 여기 사이즈가, 갑이 사이즈가 괜찮네. 이야, 이야, 자, 어, 오우, 갑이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와, 어이, 씨, 에이, 진짜 왜 그랬어? 야, 사이즈 좋다. 빨리 잡자. <clears throat> 그렇지, 나도 왔어.
좋습니다.
왔어, 왔어. 어우, 사이즈 괜찮아. 여기 사이즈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한 마리 왔다. 아, 오랜만에 왔다, 오랜만에.
와우, 이제 바로 떨어지면 잡아야 되는데.
<laughs> 아, 떨어지지 마라. 떨어지지 마라. 이유, 사이즈 괜찮다. 자, 어, 한 마리 또 왔습니다. 포인트 이동하고 첫수.
저는 바닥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뛴 상태에서 어, 낚시를 지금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거의 무게감보다는 끝보기 위주로 낚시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오늘 지금 이제 거의 한 두 시 반 정도 돼가는데 어, 사십육 마리 잡았습니다. 어, 비도 많이 오고, 아, 이제 또 매물이 또 거의 다 차서, 아, 인사를 여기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진짜 갑오징어 시즌이 시작된 것 같네요. 오늘은 물때가 별로 안 좋다고 하셨고, 다음 주에 어, 진짜 이제 물때가 좋아서 한 백 마리씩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선장님이 하시니까 다음 주에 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어, 열심히 해서 일단 최종 목표 오십 마리까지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십 번째 갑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만 잡고 저는 그만하겠습니다. 예, 오십 번째 갑 정말 <laughs> 에, 너무 귀여워. 아, 내 진짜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어. 어? 열쇠고리, 열쇠고리. 야, 이것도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갑 했습니다, 오늘. 제 거가 이거고요. 아, 저는 오십 수 했습니다. 오십 수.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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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쭈꾸미 빼고 갑오징어만 오십 수. 이게 몇 수죠? 쭈꾸미 빼고?
예?
쭈꾸미 빼고 갑오징어만 몇 수?
오십칠 일.
아, 오십칠 수. 몇 마리나 잡으셨습니까? 아, 오십삼.
이상형. 너 죽으면 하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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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으면 죽으면.
오십칠. 아, <laughs> 보통 다 오십 수 정도 하셨네요. 오십. 아, 내가 실제로 잡은 거는 오십, 오십이 수. 장원이 팔십 수, 팔, 장원이 팔십 수 했죠? 팔십 수 했답니다. 장원이 팔십 수. 아, 오늘 비도 오고 힘든 여건 속에서 어, 열심히들 낚시해 주신 것 같네요. 선장님도 어, 열심히 배 운전해 주셔가지고 어, 좋은 조황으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주에도 블루호 타고 어, 또 출조를 하니까 다음 주에는 어, 이제 감을 잡았으니 백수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